자, 일단은 154상자 깔게요. 메가폰 나와라. 랜덤 추천 상자 154상자 까겠습니다. 154개. 가자. 가자. 제발. 제발. 메가폰. 그래, 메가폰. 푸종권도 주는데, 여기? 푸종권도 줘? 좋아. 풀메가 파워. 메가폰이 51에서 시작했거든요. 메가폰. 메가폰 거의 열 몇 개 없네. 까자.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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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자. 까자, 까자, 까자. 포전 주는데? 네, 포전 주는데? 게이득 아니야? 푸종권을 줬어. 1일권 2개. 2개 얻었어요. 푸종권 2개. 이따 보여줄게, 이따. 풀 메가 파워, 더블 파워, 풀 메가 파워, 풀 메가 파워, 리턴 스크롤, 리턴 스크롤. 리턴 스크롤 있으면 좋지. 나중에 뭐 쓰면 돼. 오, 알력 두꺼비. 우와! 일단 메가폰 50개 얻었어요. 메가폰 50개. 메가폰 55개. 58개. 메가폰만 지금 60개 넘었어요. 60개, 뭐, 70개인가 본데? 오, 뭐야, 70개? 겁나 좋은데? 초딩님 여기 되게 좋은데? 1시간에 이만큼 됐는데, 지금? 축구장 노가다 제가 지금 1시간 노가다 뛰었거든요? 근데 보상이 어마어마한데? 이거 괜찮다, 되게. 축구장 노가다 겁나 좋네. 1시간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리턴 스크롤만 지금 240개네. 오, 메가폰도 잘 나온다. 오, 메가폰 140개? 메가폰만 지금, 오, 150개? 메가폰 거의 100개 얻었네? 야, 1시간에 이 정도예요, 지금. 오, 오. 리턴 내가 써야지. 리턴은 내가 쓸 거야. 안 팔아. 134상자에, 오, 엄청 나와. 근데 그거 올리면 신호 좀 필요하자는, 맞아요. 신호 좀 필요하지. 대신에 이거 올리려면 신호 좀 필요해. 대량 해가지고 해야죠. 뭐 어떻게 했어요. <laughs> 갑니다. 와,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개꿀 아니에요? 되게 잘 나오는데? 메가폰. 아, 메가폰 200개 했으면 좋겠다. 200개.
와, 183개. 오. 아. 자, 지금 이거네요. 이거 지금 결산. 메가폰 나온 거 133개 정도 결산됐고, 그리고 1시간에 133개, 리턴 스크롤 410개, 리턴 410개, 뭐야, 더블 파워 240개, 푸종권 뭐야 이거. 근데 푸종권 이거는 어차피 1일 줘가지고 이거 사라지는 거다. 푸종권은. 공격수도 증가 스크롤 12개, 이거 좋나? 공격속도 증가 스크롤 12개. <laughs> 1일 말고는 또 필요. 더블 파워 240개. 더블 40개. 슈풀 몇 개 얻었지? 아, 풀 메가파워네. 풀 메가파워 380개. 결산 이거네. 약 그냥 푸종권은 솔직히 전 푸종 쓰고 있으면 상관없고, 메가폰 133개, 리턴 410개, 더블파워 240개, 풀 메가파워 380개 정도 얻었네요. 자, 이걸로 다 꼈습니다. 154 상자 맞나요? 하여튼 상자 까보니까 이 정도 나왔습니다. 저는 만족한 것 같아요. 한 시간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